여기 이름 보게 맞춰봐.
서준아 일로 와봐. 서준아, 서준아.
두 마리야, 두 마리. 두 마리 여기, 두 마리 여기 있어. 여기 뭐 있다. 여우야. 어, 봐봐, 세 마리잖아.
어디?
저기.
한 마리. 여기 두 마리. 두 마리밖에 없잖아.
여우래, 여우. 여우.
저 여우가 서준아, 여우가 저 털 때문에.
여기 여우다 여우. 어린 왕자에 나오는 여우네.
또 있다. 저 아래 또 있다. 어머 어머.
우와.
사이가 좋네. 그니까.
어, 두 마리네.
우리야 잠깐만 일로 와봐. 여기? 우리야 잠깐만 일로 와봐.
현수야.
어, 볼 거야.
현수야, 아빠 봐봐.
왜?
어. 여우 봐봐. 무서워?
얘 이름은 붉은 여우.
무서워요? 찍었는데 아빠.